쇤브룬 왔어요.
이거 제가
짠! 엽서 하나 썼어요. 두 개 완성. 아주 글이 술술 써지는데? 너 닥터 스트레인지 기대돼?
왜?
나 약간 기대됨.
나도
너무 재밌, 다들 너무 재밌대.
어,
응.
어.
그 자막 영어야?
아니,
자막 없지.
그치, 왜냐면 영어가 원어잖아.
자막 없지.
영어 소리잖아.
독일어 자막이 있겠지?
독일어 자막 있겠지.
<laughs> 이게 너무 안 돼. <laughs> 없는 게 나을 듯. 진짜 없는 게 나아.
가, 가리지나 말고. <laughs>
진짜 가리는, 가리지나 말고. 차라리 진심.
아, 그래서 친켄테리 간다고? 잠깐만, 그러면.
응, 거기 가자.
가자. 근데 피사보다는 거의.
아, 그래 좀 개노답인데? <laughs> 그럼 피렌체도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머리 터져.
아니, 그러면 피렌체를 줄일 수 있나? 이 박으로? 우리 근데 이미 예약했잖아.
나이트 한번 해줘.
나이트?
어,
<laughs> 그러면 너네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이거 있잖아. 그거 나한테 보내놔.
음.
그거 보냈어.
어딨어?
그거 했어, 언니? 그 예, 항공편 예약했어?
아니, 아직 안 했어.
어? 누나 가격 오라 올라.
아직 안 올랐어, 근데. 아니, 아직 안 올랐어.
이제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돼가지고 닥터 스트레인지 보러 갑니다.
된 거지?
그냥 적당히 적으면 안 돼, 이거는? 감으로?
그러니까 나도 더몰을 가고 싶고 프라다, 프라다 스페이스를 가고 싶거든?
어.
그러니까 더몰을 오전에 갔다가 프라다 스페이스를 오후에 가자.
오늘 오늘 가면
영화관 왔어요. 오늘 볼 거는 닥터 스트레인지 투 쓰리디입니다. 콜라랑 엠앤엠즈랑 팝콘.
나도.
영화관 입장했어요. 영화관 엄청 커요. 지금까지 봤던 영화관 중에 가장 좋다. 가장 비싸지만.
네. 푸티니.
인사해줄래? 인사해줄래? 아, 동시에 해줘야지. 그래야 쓰지.
알았어, 알았어.
진짜 재미없어.
이공주, 이공주.
그러네. 이공주, 이공주입니다. <laughs> 아, 좀 협조해.
아, 막내주, 막내주입니다.
서로 개봉하다 보면 새로. 어, 맞.
방금 보고 나왔는데 와 진짜 재밌네요. 아니 감독이 쓰리디로 보라 해갖고 굳이 굳이 보러 온 거였는데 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쓰리디로 왜 보라고 했는지도 알겠고 하여튼 진짜 재밌게 봤고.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영어로 나오는데 독일어 자막이 안 뜬다요? 아니 진짜 아니 어, 비엔나 사람들 아니 영어 잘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러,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우리나라였으면 그, 어, 우리나라에 그런 상영관이 있을 수가 없지. 이 정도로 영어를 잘하는구나 싶네요. 아무튼 너무 재밌게 잘 봤고 이제 맥도날드 가서 지금 연식당 맥도날드밖에 없으니까 그냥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 포장해서 가려고 합니다.
사과할 거지.
어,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육 분 정도고 이따가 그 Prater를 다섯 시에 가기로 했어요. 비엔나 교환학생인데 Prater가 삼 개월 만에 <laughs> 처음인데 어, 날씨 좋아질 때까지 기다린 거니까. 아무튼 그래서 가기 전에 편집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Prater 왔어요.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 진짜 엄청 많네요.
아, 뜨거 파네.
어, 여기 잔디 분위기 좋다. 그러게. 여기는 놀이기구 앞에서 직접 티켓을 구매해서 타시면 됩니다. 아, 나 추러스 먹고 싶은데. 추러스 없나? 그러니까 나 솜사탕이랑 팝콘이랑은 봤는데 어, 저것도 재밌어 보인다.
저것도 있어. 오.
오, 미쳤다.
오, 저거 재밌어 보이는데? 아, 하자, 타야지.
방금. 와, 여기 꽤 커요.
다 같이 타야지.
저 되게 조그마한 동네 놀이공원 생각했는데 어, 꽤 규모가 있어요.
자이로도 재밌겠다. 야, 저거, 저거, 저거.
와, 저거 봐. 블랙맘바 탈 거예요.
재밌겠는데? 재밌어 보이지 않냐?
이게 티켓이에요.
저거 엄청 재밌겠는데?
아, 저 개스트레스 받아 벌써.
야,
와, 블랙맘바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꿀잼.
<laughs> 진짜. 아니, 더블락스핀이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느낌이고 훨씬 재밌음. 진짜 강추.
야, 안 어지럽고 뭐 재밌어.
어, 어지럽지도 않고. 근데 진짜 약간 좀 강해요. 나를 진짜 강하게 흔들어. 아무튼 꿀잼이었습니다.
화이팅!
아니, 개, 개 좋아하네.
너무 즐거워. 좆대 마라 너네도.
나 이거 다 녹음되고 있는 거 알지?
편집 편집.
유미가 진짜, 진짜 잘 타네.
잘 타네. 저런 거 진짜 못하게 생겨가지고.
그니까. 아, 개오바 될 거 생겨서.
구슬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구슬 아이스크림 이렇게 파네요.
이거 연습이야? 한 번씩 연습이야?
어, 한 번 연습.
꼴등 한 명이야?
어.
지금부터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부터.
아, 개오반데? 기다리고 있네.
오!
잘하네. 아.
아야, 에바! 에바!
개새끼.
<laughs> 아, 진짜 에바다.
아, 개오반데?
오!
아, 약간 아까보다 약하다.
아니, 아까보다 세. 아, 육백삼십육 미쳤냐? 오, 센데? 아니, 진짜 이 사람들 미쳤나.
백삼십칠? 야, 우리 망했다, 그럼이다.
아, 진짜 개망했어.
누나, 누나, 빨리, 빨리.
어, 되게 세게 한 것 같은데?
백삼십칠 더하기 몇이야?
아, 아까랑, 아까보다 약하다.
육백육.
백이십오?
야, 꼴찌 아니다.
칠백이십을 어겨야 돼, 그럼 우리가?
아. 뒤에, 어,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찍을게.
어, 이렇게. 오, 아야. 잘못 친 것 같은데?
나올 것 같은데?
오, 오!
아싸! <laughs>
꼴찌하겠네.
스타트, 스타트.
아, 진짜 안 될 것 같아.
되게 높아.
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언니 간다, 간다, 간대?
칠백삼십일. 백 빼면 육백십육이야.
한 번만 백.
아.
아씨, 어떡해.
아, 이겼다, 이거.
근데 언니가 졌어. 근데 어차피 유민이가 질 듯.
아, 됐다.
아,
얘네 이백 해야 되잖아.
아, 됐다, 됐다.
<laughs>
아, 근데 이게 계산 안 해도, 계산 안 해도.
나이스!
신기하네.
아, 에바야.
우리 아, 몸이 싫었어, 아직. 나랑 나 몇 차이 안 났어. 거의 근접했어.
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와.
미쳤다.
너네, 너네
우리 안간힘을 썼는데 전부 지금 팔백이잖아.
야, 나 칠백, 칠백삼십까지 나왔어, 그래도.
우와.
야, 저 까불면 안 되겠다.
아니, 우리 진짜, 우와, 우리 가자.
엄마. 괴로워졌잖아.
그러니까 우리 둘 빼고.
막 엄청 맛있진 않네요. 잠깐 그 Prater가 노을 지는 거랑 야경이 유명해서 기다릴 겸 맥도날드 왔어요. 그릴하우스 로얄. 이제 야경 보러 갑니다. 스폰지밥.
헬로키티였다.
스폰지밥 예쁘지 않아? 풍선 샀어요.
비싸다, 만 오천 원.
저희 Prater 관람차를 탈까 말까 했는데 어차피 뭐 비엔나 교환학생이니까 맘만 먹으면 한 번은 더 올 것 같아서 그때 타려고 합니다. 뭔가 더 하늘이 예쁘고 그럴 타이밍에 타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관람차는 다음에 와서 탈게요. 딱 삼켜야 돼.
아, 아, 안 되는데?
됐어!
아, 되는 거야?
<laughs> 됐, 아니야, 됐잖아!
아, 아, 아.
어, 됐다.
어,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laughs>
어, 된 거야.
야, 너
아니, 근데 너무 짧게 되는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짧냐?
아, 내가 또 마시라고? 죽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안 죽어.
헬륨 무해하지?
어, 십팔 쪽이니까.
팔 쪽이잖아. 근데 끝이잖아. 팔 쪽이잖아.
어,
멀쩡해.
아,
어,
아, 케이사야 끝났지?
어, 진짜 끝났다. 야, 니 차이 크다. 다시 해봐.
나 많이가 안 되던데?
아, 얘들아, 안녕.
어. <laughs>
아, 아,
어, 잘 된다.
아, 된다, 된다. 아, 죽는 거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십팔 쪽이야, 십팔 쪽.
헬륨 중독으로 사망.
아, 아,
어.
아, 아, 오, 오래 간다. 오래 간다, 오래 간다, 오래 간다.
Prater 최고, Prater 최고, Prater 최고.
Prater 최고!
그게 의민이 목소리 아니야?
내 목소리가 나올까? <laughs> 내 목소리가 나올까?
오, 잘 됐다.
잘 됐을까? <laughs> Prater 제가.
아,
오, 야, 오래 가, 오래 가.
아, Prater 재밌다.
마지막 한 번 더 하자.
오늘도 엽서를 보내러 왔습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께 쓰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laughs> 안 갔다고 섭섭해하지 말아주세요.